안녕하세요, 제일검입니다. 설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시나요? 자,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도 올해는 좀 괜찮을 것 같죠? 자, 화이팅들 하시고 그동안에 수익 못 내셨던 분들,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 다시 한번 새로운 매매 방법을 터득해서 자기만의 매매 습관을 다시 한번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좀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주식으로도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화이팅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주일 정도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감기 몸살에. 자, 목소리가 조금 돌아온 것 같아도 말을 많이 하면은 아직 좀 갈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 관심 종목 한미반도체. 자, 마지막 거래일에 한 팔 개월 정도를 지금 상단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좀 돌파를 했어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쌍거리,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한가 잔량으로 봤을 때는 또 한번 상승의 여력이 있어요. 상승의 여력이 있고 또 조정을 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정을 줬을 때 뭐 한 칠만 원 정도에서는 신규 매수는 이렇게 좀 보고, 올라갈 때 쫓는 분들은 대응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조금 유리하겠죠. 일단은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한미반도체 한번 보시기 바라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댓글에, 영상 댓글에 봤더니 구독자님들이 삼성전자 돌려놓나요? 하고서 좀 질문들이 있었는데, 일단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들어와 있는 부분, 그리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항상 중요한 부분이죠. 십삼만 오천 원 지켜주는 자리에서 오늘 한번 또 양봉 십사만 원대, 앞으로도 계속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은 있습니다. 십사만 오천 원의 매물, 단기 매물의 벽을 요걸 어떻게 소화를 시키느냐에 따라서 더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만들어져 있어요. 하지만 지키는 자리는 십삼만 오천 원은 좀 지켜야 되는 부분이고, 자, 삼성전자는 영상 댓글에 보니까는 돌려놓을 수 있을까요? 하는데 돌려놓기는 좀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트대로 간다 얘기하죠. 주가는 차트대로 간다. 아무리 삼성전자가 됐건 뭐 에코프로가 됐건 대장주가 됐건 차트대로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거래일에 다른 종목들 반도체들은 많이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대로 그래도 조정을 주는 부분이야. 나쁘지는 않아. 하지만 지켜주는 자리를 가까스로 좀 지켜주고 있는 부분. 외국인이 많이 좀 빠져나갔죠. 어느 정도 털었던 부분인데, 하지만 멀리 봤을 때는 괜찮다. 하지만은 칠만 오천 원, 칠만 육천 원 쪽에 얘는 매물이 있는 놈이기 때문에 이 매물을 뚫어주고 뚫어주고 상승의 길로 다시 가느냐, 아니면은 요 부분 얼마요? 칠만 삼천 원, 칠만 사천 원을 지켜주고 버텨주느냐. 요게 좀 가-, 마지막 관건이야, 관건. 그럼 칠만 삼천육백 원 여기를 좀 강력하게 좀 지켜줘야겠죠? 못 버티면은 칠만 삼천오백 원 깨지면은 한 번 더 빠질 수 있는 여력이 생기기 때문에 상승이냐 하락이냐는 강력한 지지선에서 버텨주느냐 못 버티느냐에 따라서 판도가 달려주는 거야, 판도가. 그러니까 요 부분 삼성전자는 한 번 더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럴 것 같았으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요런 애들이 좀 더 괜찮겠죠, 앞으로는. 좀 보시고, 에이치피에스피라는 종목이 좀 양봉이 좀 의미 있는 양봉이 좀 나왔어요. 의미 있는 양봉이. 하지만은 거래량을 봤을 때는 아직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는 사만 오천 원을 지켜주고 사만 육천 원 지켜주는 부분이 나와야지 또 상승으로 해서 앞전 고점 오만 원대 이상으로 또 올라가 줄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 거니까 다음 주에 에이치피에스피 이 종목 한번 좀 보시고, 제주반도체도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회복을 했습니다. 이십일선 다시 회복했기 때문에 한번 이십일선 매매, 이제는 오일선, 십일선을 다 회복했기 때문에 한번 눌러줄 때 이만 칠천오백 원, 십일선, 오일선, 이십일선 매매만 내가 대응을 한번 해보겠다 했을 때는 매수가 다음 주는 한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요 부분에서는 한번 제주반도체 한번 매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 칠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십일선 깨지면은 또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겠죠. 빠지는데도 그냥 마냥 갖고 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주식은 항상 오르는 자리, 오르는 패턴에서 매수 해서 올라가면은 앞전 고점까지 간다는 생각을 하고서 요 근처 가서는 또 한번 익절을 해주는 거고, 매수를 했어. 근데 얘가 하루 이틀 힘이 없어. 힘이 없이 뭐 이만 칠천 이십일선을 다시 깨고 내려가는 것 같아. 그랬더니 일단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어느 종목도 마찬가지야. 모든 종목 마찬가지야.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방법은 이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이 종목이 아무리 뭐 반도체 그래도 일단 대장이었기 때문에 뭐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지만은 장담을 못 하는 거야. 얘가 여기를 지켜줘야지 계속 올라가는 것이지, 여기를 못 지켜주면은 못 지켜주고 하락으로 간다 그러면은 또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히 뭐 이 종목이 좋다 어쩌다 이게 없어. 여러분들 어떤 유튜브건 어디서 무슨 뭐 열 배 간에 백 배 간에 뭐 이런 유튜브들 영상에는 사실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돼요. 매수해서 가야 될 놈들, 빠지는 놈들, 이것을 구별을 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돼. 주식 투자는. 자, 에코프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또 이날 얘기했잖아. 그러면은 그 다음 날도 또 한번 십 퍼센트대로 지금 올랐잖아. 왜냐? 상승을 하는 날은 그 다음 날도 이어가려고 하는 부분인데 다른 때보다도 요 때는 이어가는 부분이 좀 상당히 셌어. 물론 다음 주에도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어요. 하지만은 하루, 이틀, 삼 일 오르면은 뭐라 그랬어요? 그 다음부터는 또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셔라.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또 외인하고 기관이 좀 들어온 부분이고, 그래도 그동안에 좀 많이 빠졌죠? 빠졌기 때문에 다 한 번 더 상승. 그러니까 요번 파트에서는 눌러주더라도 다시 한번 이십일선 쪽에 오면은 매수 한번 해봐도 되는 자리야. 이제는. 이제는. 여기서는 이십 선 통과하고 이십 선 눌러줄 땐 다시 빠졌죠. 하지만 지금 자리는 틀려. 틀리기 때문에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도 볼까요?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쪽으로 눌렀을 때는 한 번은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도 생기고, 그냥은 안 빠지는 버티는 자리도 나오기 때문에 이십일선 매매, 어떤 종목은 이십일선 매매, 어떤 종목은 십일선 매매. 십일선 매매라는 얘기는 뭐예요? 십일선 쪽으로 눌러줄 때는 매수, 무너지면은 손절. 이게 이평선 매매라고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평선 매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초보자들도 마찬가지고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던 분들도 이평선 매매를 해주는 것이 물리지도 않고 손해보더라도 조금 손해보고 또 올라가는 놈들은 많이 먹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이평선 매매, 이평선 매매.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정확히 이십일선이 얼마다가 얼마다가는 안 나와. 그냥 분할 매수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십일선 언저리. 그냥 얼마에서부터 얼마까지. 그런 식으로 평균 단가를 맞춰주고 매입 단가를 맞춰주고 거기서 내가 손절가를 얼마로 잡아줄까 이런 것도 다 계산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매매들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머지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도 그래도 뭐 요 종목 꼭 보시고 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 그리고 제주반도체도 보시고, 뭐 나머지 반도체 관련주들도 괜찮은 거 많죠. 어버브 반도체도 지금 이십일선 만 팔천 원 쪽에선 지지가 나오니까는 만 팔천 원 쪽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또 버텨주고 올라가는지 빠지는지, 어, 그거 뭐 그러니까 이십일선 쪽으로 붙어줄 때가 매수 구간입니다. 항상 얘기하죠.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로봇 관련주들도 지금 급등이 좀 나왔는데 에브리봇은 제 리딩 종목이기도 해. 여러분들 리딩 종목이기도 한데 이제는 조금 약간 단기 고점이야. 단기 고점 높아. 이놈은 로봇 관련주, 그 전부터 로봇 관련주의 대장이 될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진짜로 대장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은 또 단기 고점이야. 그러니까 한번 팔아주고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조정을 주는지 지켜주고 오일선, 삼일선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지 그것을 따라서 또 추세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무너진다 그러면 정리를 해서 관망, 또 다른 로봇 관련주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등이 나왔죠. 이렇게 해서 다시 이십선, 육십선 지지가 나오는지를 보고서 아직도 매물이 좀 있어요. 매물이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이 뭐 개별주적으로 막 올라가는 부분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개별 종목으로 보시는 게 좋아. 개별 종목으로 보시고, 자, 다음 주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요런 애들 보시고, 포스코 형제들도 괜찮습니다. 이제 자리는 조금 잡아주고 있어요. 포스코 퓨처엠 마찬가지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듯이 이십일선 매매, 이십일선 쪽에 내려오면은 매수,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손절, 매도. 왜냐면은 올라가는 놈은 이십일선을 안 깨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이십일선 매매를 해주셔야 돼. 이런 포스코 퓨처엠 이런 애들은. 그러면 지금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끌고 올라가는 애들이 일단은 우선적으로 순위가 매겨져야 돼요. 여러분들 순위가 매겨져야 되기 때문에 비리비리하거나 뭐 어떤 이슈로 한번 반짝거리는 놈들은 단타로 대응을 하고, 수익 종목들은 이평선 매매, 좀 전에 얘기했던 이십일선, 십일선 이런 쪽에서 매매를 해주는 것을 꾸준히 좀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여러분들 그게 실력이 돼. 실력이 되기 때문에 뭐 누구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 스스로도 혼자서도 매매도 할 수 있고 또 주식으로 돈도 벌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그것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주식 투자해서 내가 떼돈을 벌어야겠다가 아닙니다. 하여튼 그 준비 기간이 있어야 돼. 일 년이건 이 년이건 그 준비가 된 자만이 나중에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어.
그냥 휩쓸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그 부분에서 공부를 좀 하시고 보시기 바라요. 자, 이차전지에서 엔캠도 그래도 지금 이십만 원, 목표가인데 이십만 원 정도까지 했는데 진짜 이십만 원 정도에선 좀 놀고 있어요. 아직 차트상으로는 여력은 있지만은 일단은 그래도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오일선, 십일선 요런 자리에서만 한번 집중을 해보고 십일선 뭐 십팔만 원이 깨진다 이러면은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락 조정을, 그러니까 요 부분을 명확하게 자기 부분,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기준을 가지고 매매에 임해야 돼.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자리건 어떤 종목이건 괜찮습니다. 가온칩스, 가온그룹주도 많이 올랐고 가온칩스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리딩 종목으로 드렸는데 급등이 나왔어. 매도, 앞전 고점 가면 매도, 다시 한번 조정을 줬을 때는 뭐 육만 오천 원에서 다시 한번 또 한번 쳐다볼 수 있겠죠? 지지가 나오면 또 한번 매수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육만 오천 원이 깨지면 또 한번 빠지는 거니까 육만 오천 원 기준으로 가지고 뭐 육만 오천 원 쪽으로 내려와, 뭐 육만 육천 원, 육만 오천 원, 육만 사천 원까지 매수, 평균 단가 육만 오천 원 만들어놔. 육만 오천 원이 깨지면은 일단은 나는 그건 본전 손절 조금 손해볼래. 올라가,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칠만 원, 뭐 칠만 사천 원, 칠만 오천 원에 나는 한번 팔아 먹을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 투자는 아시겠죠? 네오셈도 지금 십오 퍼센트대로 다시 한번, 아주 요런 애들은 주가 위에 이십일선이 있다. 아, 이러면은, 아, 여기를 뚫어주기가 좀 어려운 자리인데 뚫어주는 날이 있어. 어, 요런 봐라. 세네. 다시 눌러줄 때 이십선 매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늘 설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공부 차원으로 매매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잘 공부들 하시고 종목들 찾아서 한번 매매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좀 목소리가 좀 또 갈라지려고 하니까 자, 올해도 화이팅들 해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